어제는 날씨가 엄청 춥죠. 오늘 좀 풀린 것 같죠? 예, 어제는 제가 언양 양덕사에 갈 일이 있어가지고 아침에 일찍이 안거를 지금 아침 6시에 마치니까 마치고 언양을 가보니까 그 통도사 옆입니다. 그 매화가 잘 폈더라고요. 벌써 매화가 펴가지고 지고 있더라고 보니까. 아마 우리 춘천 지역에도 곧 매화가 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제가 항상 봄이 되면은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은 매화가 피기까지는 그 겨울 한파 추운 그 눈보라가 치는 그 겨울을 잘 지내기 때문에 매화가 피고 예쁜 꽃을 피우는 겁니다. 한문으로는 매경 항고 발청량이라고 하는데 아마 우리 신도님들도 힘들고 하더라도 힘든 계신 분이 또 힘든 생활이 힘들고 하시더라도 있는 분이 계시면은 아마 봄이 되면은 매화가 꽃이 피듯이 아마 언젠가는 다 해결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어려운 것도 시간이 되면은 시간이 다 지나면은 다 해결되게 마련입니다. 요즘은 제가 우리 오늘 우리 총무위원께도 말씀하셨지, 회장님께도 말씀하셨지, 요즘 안거기간입니다. 스님이 저도 이 성복을 입고 있으면은 이 기도가, 우리 큰 스님께서 기도를 앉아서 우리 스님들은 뭐 우리 신도님도 마찬가지고 기도라 그러면 안 된다. 공부라 그래야 된다. 그 이야기를 막 마음 공부. 예. 근데 참 이 기도가 참 힘들어요. 힘드네, 힘들어. 이 기도를 이 스님이 수행 입산을 해서 그게 목적인데 힘들다 그러면 안 되는데 지금 이제 한 달이 좀 지났습니다. 예, 우리가 55일 동안 이 수행을 하는데 한 달이 지나면은 어느 정도 이 육체에 좀 이게 적응이 돼야 되는데 하는 날마다 그렇게 힘드네. 저는 전생에 제가 닦은 게 없어 그러는지. 그래서 저도 수행을 이렇게 해보니까 하루라도 빠져버리면은 마음이 부담이 되니까 엄청 새벽 6시에 안 하는 것보다 더 힘든 거예요. 그 하루를 빠지지 말아야 돼. 우리 신도님들도 삼운사에 법회 올 때 하루를 빠지면은 마음의 부담을 가져야 돼. 그게 정상이에요.
오늘 우리 교법사님께서 오늘 법문 잘 하셨죠? 예, 우리 법당이 바로 천상이라고 그러셨잖아요. 예. 지금 천상에 온 거예요. 예. 오늘 우리 수고하셨다고 법문 잘 실천하겠다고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기도가 중요하다. 저도 힘들고 하더라도 아침에 탁 나오면은 6시까지, 아, 오늘 또 6시까지 했구나 하는 그 성취감이, 그 뭐랄까, 마음을 아주 기쁘게 해. 또 힘들고 할 때 새벽 3시, 4시, 5시경을 지나고 6시가 다 돼가면은, 아, 뭐랄까, 그 마음이 맑아질 때가 있더라. 아주 깨끗해질 때가. 그리고 저는 낮에는 오전에 조금 쉬었다 오후에는 정밀구경 뒤에 가지고 저녁에 저녁 시간까지 정밀구경 뒤에서 제가 수행을 계속하고 내려오는데, 아, 역시 수행을 열심히 해야 된다는 것을 느끼겠더라고요. 우리 신도님을 기도를 안 하면 안 돼. 예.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경쟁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지만은 이대종 스님이나 큰 스님께서 항상 기도가 중요하다. 예. 기도를 열심히 해서 마음이 맑아지고 깨끗해지고, 또 큰 스님께서 항상 요즘 또 자주 말씀하시는 게 마음이 깨끗해진다. 마음이 맑아져야 된다. 저도 자주 이야기하잖아요. 그리고 신도님들도 항상 수행 열심히 하셔서 마음도 맑아지고, 마음이 깨끗해져야 돼. 예. 그리고 항상 우리 신도님들께서 신도님들 만나는 사람마다 좋은 인연 맺고, 절대 나쁜 이야기, 집에서도 마찬가지고, 제가 항상 하는 이야기입니다. 집에서도 마찬가지고 또 이웃간에도 마찬가지고, 우리 삼운사 인연 됐을 때 열심히 정진하시고 좋은 큰 성공공덕, 절대 악한 일을 하면 안 돼. 예. 성공공덕 많이 지어서 오늘 우리 법당에 참 다음 생에도 저 천상에 가야 돼. 저 천상에 극락세계에 가야 된단 말이에요. 예. 이 우리 삼운사 인연이 지중한 인연이에요. 지중한 인연. 여러분 아시겠죠? 예. 거의 절대 우리가 말 한마디라도 신도는 득되게 하고 절대 갈등을 일으키면 안 돼. 예, 절대. 예. 기도가 중요하다. 예, 오늘 오후 2시에는 건강신정 불공이 있습니다. 접수하신 분들, 접수 안 하신 분들도 참석을 하시면 좋습니다. 또 지금 건강 우리 불교대학이 지금 오늘 교부사님께서도 강의도 하시고 5분에는 또 광도 스님도 강의를 하시고 또 새로 보강이 돼서 문법 스님도 오셔서 또 강의를 하고 종수 스님도 강의를 하시고 우리 또 우리 총무인 또 박사학위도 지금 받으시고 또 강의하시고 또 우리 유치원 원장님도 강의하시고 아마 1년만 강의를 잘 받으시면은 불교 기초교리는 다 배울 거라 생각을 합니다. 시간 되신 분들은 청강을 하셔도 되고 5분에 입학식이 지금 몇 명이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마 입학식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혹시 이웃에 다시 한번 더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불교 교리를 공부하실 분이 계시면은 좀 권선을 하셔가지고 이 부처님과 인연을 맺어주는 것도 큰 공덕이라 생각을 합니다. 좀 우리 금강불교대학 입학을 좀 권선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또 기도기간이죠. 기도 오셔서 빠지지 마시고 항상 기도 열심히 하시고 항상 좋은 말, 좋은 마음 쓰시고 항상 성공공덕, 항상 성공공덕 잘 지으시기를 부처님 전에 축원을 드리면서, 그리고 지난번에 우리 처산의 회장님 또 우리 회장님 또 여러분이 인재 강화사에 이사하는 데 도와주셔서 이사를 잘 했습니다. 다음 다시 한번 더 감사를 드리고, 다음에 제가 나오면은 시간 되시면 꼭 저녁 공양 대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제에는 신도들이 법회 가면 한 40, 50명 나옵니다. 지금 그 법당 건물이 목조 건물인데 다 쓰러져 가지고 비도 새고 해가지고 제가 예쁘게 원래 기공식을 해서 예쁘게 지으려고 지금 그 이사를 해놓고 건물을 지금 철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제가 또 주제니까 우리 삼운사의 많은 도움이 필요합니다. 거기 신도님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우리 시주공도도 제가 다음에 권선을 하시면 좀 부탁을 드리고, 우리 합창단 오후에 한 번 더 수고도 또 해주셔야 돼요. 건강대 우리 조립석이 있으니까 합창단 화합해서 잘 하라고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우리 삼운사와 인연을 맺을 때 열심히 정진하시기를 다시 한 번 더 부처님의 축원을 드려 인사에 가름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